세상에서 가르치는 것이 있지요. 너는 노력해라. 노력하는 사람만이 성공할 수 있다. 노력하는 사람만이 부자 될 수 있다. 그리고 세상에서 또 가르쳐주는 게 있습니다. 막연한 비전을 갖게 만들지요. 너는 돈을 벌어라. 세상은 여러분 끊임없이 노력하고 비전을 가져서 성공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노력하고 비전을 가지고 성공했던 그 나라들은 지금 정신병이 급증합니다. 미국이나 일본이나 러시아 같은 나라에서는 강도가 무서운 것이 아니라 정신병자들이 무섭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강도는 안 무섭대요. 진짜 무서운 게 누구냐? 정신병자들이라는 겁니다. 결국은 그렇게 노력했고 그렇게 멋있는 비전을 가지고 성공했는데 왜 그들은 정신병에 지금 시달리고 이 사회는 정신병으로 급증하고 있는가? 여러분, 나도 모르게 자꾸 안 되는 것이 있어요. 열심히 노력을 했고 비전을 가졌고 성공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꾸만 안 되는 것이 있다니까요. 원죄 사건 이전에 흑암이라는 존재가 이 땅은 존재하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1장 2절에. 그래서 세상은 발전은 계속되지만 사람에게는 계속되는 문제가 지금 잡혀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어떤 죄업이 나를 뭔가 끌고 간다니까. 그래서 끊임없이 살면 살수록 허무감이 찾아와서 혼돈과 공허와의 흑암에 딱 잡혀버리는 거예요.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사건이 하나 있어요. 유일하게 성경에만 가르쳐주는 사건이 하나 있어요. 세상은 절대 이 문제를 안 가르쳐줘요. 원죄. 그래서 지금 세상에서 이 원죄라는 것을 안 가르쳐줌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은 지금 문제 속에 잡혀 있는 거예요. 정신병이 급증하고 가정마다 무너지고 아무 이유 없이 지옥 가야 하는 이 문제. 그래서 사람들은 죽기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우상 앞에 절을 하고 종교를 찾아다니는 거예요. 엄마가 무당이 되니까 내게도 그 무당이 오는 거예요. 나는 우리 아버지를 절대 닮지 않을 것이다. 우리 아버지는 술주정뱅이라. 그런데 이상하지요. 군대 갔다 오고 나서부터는 자기도 이상해져요. 아버지 안 닮겠다고 술까지 끊었는데 자꾸 이게 손이요, 자꾸만 소주만 보여요. 소주를 한 클래스를 안 먹어야지 그러는데 언제 벌써 이미 사가지고 따서 지가 먹고 있다니까. 나는 우리 아버지를 안 닮아야 되겠다. 도박. 우리 아버지는 이 도박을 끊으려고 손까지 끊었는데 절대 나는 화토를 안 만져야 되겠다. 그런데 이상하지요. 38 광땡이 보여요. 어떡합니까 이거. 참 여러분, 이런 문제들이 지금 모든 지금 생명들에게 자라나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결국은 안 닮겠다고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내게는 더욱더 통제가 안 되는 문제가 내 삶을 장악하고 있다니까요. 교회는 다니면서 뭔가 모르게 자꾸 짜증나는 일이 생겨요. 그리고 뭔가 예배는 드려야 되는데 예배를 드리러 가는데 자기 스스로가 느껴요. 나는 실패하고 있다.
그러니 예배는 드렸는데 가정에 와보니까 전쟁인 거예요. 그게 가인과 아벨의 예배잖아요. 가인, 자녀된 신분 권세를 사용하지 못한 언약을 잃어버려서 망하고, 아벨은 신분은 알고 있었는데 권세를 사용하지 않아서 망하고, 그게 종교예요. 그러니 종교로 길들여지고 언약 밖에 길들여지니까 집 바깥에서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이는 거예요. 이게 종교예요. 그래서 교회를 다녀도 끊임없이 뭔가 분쟁의 처소로 집안이 형성되어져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게 바로 완전 장악해버린 거예요. 흑암이라는 존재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현실 속에 작은 문제 앞에 자꾸만 염려하고 의심하고, 배가 고플 때 뭔가 먹어야 되는데 하고 자꾸 먹는 거에 관심이 많고, 하나님은 실제로 보이지도 않고 뭔가 만나와 메추라기는 먹긴 먹었는데 하나님은 안 보이는 거예요. 내가 뭔가 믿긴 믿는데 세상에서 뭔가 죽을 것만 같고 망할 것만 같고 안 될 것만 같고, 그 이름을 교회에서 부르라고 해보는데도 뭔가 안 불러지고, 뭔가 사람 앞에 보면 부끄러움이 오고, 예수 믿는다라는 것을 자랑하기보다는 오히려 숨기기를 더 급급해하고, 자꾸 이상한 기분이 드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 서 있으면. 오늘 그걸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을 하느냐? 불신앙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걸 현실 앞에서 불신앙이 내게 왔다. 불신앙이라는 말은 창세기 3장 문제에 네가 걸려들었다 이 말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거짓말장이한테 네가 지금 인생을 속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소경이라고 한 거예요. 눈은 열려 있지만 너는 지금 무엇을 못 봐서 지금 네가 소경이냐면 흑암 세력을 못 봐서 소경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흑암 세력을 발견하지 못하면 인생 전체 헛수고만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다 하고. 그래서 목사님들이, 사모님들이, 중직자들이 신앙생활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헛수고인 거예요. 열매가 이상하니까. 불신앙, 오늘 이거 꺾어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완전 오늘 불신앙이 무너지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가 가지고 있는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을 쳐서 물을 내라. 쟁쟁거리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걱정하지 말고 네게 소유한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을 가지고 반석을 쳐라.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은 나타나게 될 것이다. 불신앙이 안 무너지면 집안 전체 구석구석에 흑암 세력이 파고 들어온단 말이에요. 불신자 상태 6가지가 막 찾아 들어와요. 집안에. 이걸 무너뜨려야 돼요. 그래서 에베소서 4장 27절에 마귀로 틈을 주지 마라. 야고보서 4장 7절에 마귀를 대적하라. 이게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비밀 중에 비밀입니다. 이런 것은 안 써먹고 지금 모세 앞에 엉뚱한 짓만 하고 있잖아요. 근데 모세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십자가의 보혈의 피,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한 자는 결코 망할 수 없을 뿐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언약을 주신다. 이걸 발견한 거예요. 모세는 불신앙이 아니고. 그렇게도 모세도 과거에는 불신앙했었잖아요. 근데 유월절 어린 양의 피, 여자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 희생제물 되신 그 그리스도를 소유한 자는 오늘부터 여러분 속에 찾아오는 이 불신앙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너뜨려라! 밟아버려라! 내어 쫓아라! 이렇게 하면 돼요. 불신앙 이렇게 살지 말고. 우리 교회는 바로 이렇게 안 살잖아요. 어떻게 살아요? 우리는 모세처럼. 여러분, 요셉의 형들은 매일 뭐예요? 그들의 기준은 먹는 거. 전부 다 육신적인 신앙. 그러니까 늘 시기나 하고 질투하고 의심하고 쟁쟁거리고 쫀쫀하고. 그러니까 매일 뭐예요? 일용할 양식을 기대하면서 살아. 나중에 이제 쌀뚜지에 쌀이 다 떨어져. 기근까지 오네 이제. 이래가지고 어디로 가요? 쌀 사러 가는 거예요. 거기서 누구를 만나요? 자기들이 노예로 팔아먹은 요셉을 만났는데 요셉이 어떤 사람으로 돼 있어요? 총리로, 쌀장사로. 언약을 소유한 자와 언약을 잃어버린 자, 불신앙을 하는 자와 불신앙을 정복하는 자. 이게 어마어마한 차이가 난다니까. 13년 만에 나타난 결과예요. 오늘부터 불신앙이 무너진다면 오늘 지금부터 모든 저주의 세력은 무너집니다. 이 흑암 세력이 무너져야 된다니까 다른 게 무너지면 안 돼요. 여러분의 남편을 무너뜨리면 됩니까? 여러분의 남편을 늘 의심하고 늘 긁고, 그러면 어떻게 집안이 제대로 서겠어요? 어찌됐든 여러분의 남편은 가정이고, 주로 칭하라면 칭하면 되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저 남편을 지금까지 살려준 것은 분명히 우리 가문에, 우리 집안에 재벌의 축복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지금까지 생명을 주셨다. 이렇게 좀 생각해요. 호주머니나 남편 호주머니나 뒤져 쌓고 남편 핸드폰이나 막 어디다 전화 썼는지 확인해 보려고 그래. 그런 여자들은요 빨리 지구를 떠나요. 살 의미가 없어요. 오늘 남자들만 아멘. 혹시 그런 사람이 있구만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는 그런 사람이 있으면 빨리 저한테 와요. 다 닭털 뽑아줄게 내가. 그 쟁쟁거리는 게 없어져 버려야 돼요. 남편이 어디 있다냐, 뭐 있었느냐, 어디냐 전화로 물어보지도 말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흑암은 무너질지어다. 내 남편의 산업을 방해하는 저주의 세력은 산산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기도하는 사람이 되란 말이에요. 언약을 잡고 있었으니까. 그때 하나님은 그 반석에서 샘물을 나게 하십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오늘 7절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아닌가 하였음이니라. 그걸 의심하는 사람. 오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이 지금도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을 의심케 하는 저주의 세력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의심케 하는 저주의 영아, 나를 하나님께서 핏값으로 나를 사셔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 나를 의심케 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저주의 세력은 내 삶에서 저주받고 무너질지어다. 이게 기도요. 그때 반석에서 뭐가 나와요? 물이.
한 주간 이거 안 하면 이제 죽살나는 사람 많아. 이제. 그래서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미래 속에 우리의 삶에 항상 여러분이 뭐가 쟁쟁거리며 따라다니냐? 과연 하나님은 역사하실까? 김석훈 목사처럼 저렇게 하면 될까? 우리 청년들이 과천에 가고 옛날에 내가 살던 집을 사진 찍어서 싸이월드에 올려놨더라고. 내 집 좀 봐봐. 됐는지 안 됐는지. 나 지금 어디 살아요? 최고 비싼 동네에 살아. 돼지막에서 살다가 이거 하니까 되더라 이 말이에요. 제발 내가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을 보면요, 응답 못 받는 사람들을 보면요, 얼굴이요 역사하실까? 되긴 뭘 돼야? 틀림없다니까. 마음은 얼굴이라고 그랬잖아. 얼굴에 나오게 돼 있어. 그래서 7절 하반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 보세요. 이거 싸가지 좀 봐. 하나님을 지들이 시험까지 해요. 이 불신앙은 마귀는 이래요. 여호와를 시험하여. 그래서 2절에 모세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그걸 모세가 하나님을 시험했었던 과거의 체질이 빠져나와 버리니까 상대를 알게 되지요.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모세도 옛날에 출애굽 맛보기 전에는요 굉장히 시험했던 사람이에요. 언약을 맛보기 전에는. 여러분이 강단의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맛을 보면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됩니다. 안식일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며 오늘도 쟁쟁거리게 하고 팔딱팔딱 뛰게 만들어서 몸부림치게 만드는 저주의 영아, 내 삶에서 저주받고 떠나갈지어다. 이거 정말 했으면요 한 주간 안식일의 축복을 굉장히 누릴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요 팔딱팔딱 뛰어서 그래요. 제발 여러분이 움직이면요, 그 홍해 가를 때 하나님 지금 홍해를 가르려고 그랬더니 지가 먼저 들어가가지고 막 물소를 돌리는데 지가 거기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오늘날 성도들이 다 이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없다는 답이 나오면 공중 권세 잡은 자가 여러분을 자꾸만 갈등하게 하고 방황하게 하고 의심하게 하고 믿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입에서 나오기 전에 이걸 사로잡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밟아버려라. 그게 고린도후서 10장 4절 7절이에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견고한 진이 바로 뭐냐? 생각이요. 하나님 안 계시는 것 같은 쌀뚜지에 쌀이 떨어지면 즉각 뭔가 무엇일까 해서 그 현실 앞에 급급해하는 의심하는 거. 하나님은 절대 쌀뚜지 떨어져서 기적은 시작됩니다. 그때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오늘 공중권세 잡은 세상 환경을 통해서 여러분을 좌절하게 만들며 하나님을 시험하게 만들고 의심하게 만들고 원망 불평케 하는 모든 것들을 사로잡아 그리스도 이름으로 복종시켜라. 이걸 여러분이 하게 되면 드디어 운명에서 마귀의 영역에서 살던 체질에서 하나님의 영역으로 빠져나오는 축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때서부터 여러분은 참 참 평화로움을 맛을 보게 되는 거예요. 수많은 지금 모세 앞에 펼쳐진 일들이 그 백성들이 지금 갈등과 방황과 막 미움과 원망과 불평하는데도 모세 보세요. 얼마나 평온 속에서 살아가는지. 우리 예수사랑 가족들이 정말 이렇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두 번째, 모세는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했느냐? 이 현실 앞에, 문제 앞에, 사건 앞에 사단의 전략은, 마귀의 전략은, 귀신들의 역사는 육신적인 충동을 일으키는 거예요. 꼭 명심해요. 오늘 4절에 보니까 성질 더럽게 나오지요. 여기 마귀의 전략이에요. 모세가 사람 속에 들어가 있는 또아리를 틀고 있는 것을 본 거예요. 항상 이 흑암 세력은 육신적으로 충동을 일으켜서 싸움을 일으켜서 파괴시키는 것이 사단의 전략이에요. 그래서 절대 사람하고 싸우지 말라라는 말이 그 말이에요. 모세가 오늘 원망하고 시비하고 불평하며 짱돌을 짚고 모세를 향하여 돌로 쳐 죽일 사람들을 향하여 싸웠습니까? 안 싸워요. 제발 오늘부터 부부 싸움하지 마시고 마귀하고 싸우시기를 축복합니다. 절대 싸우지 말라니까. 이건 싸우면 서로 죽는 거예요. 마귀가 힘을 주니까 더 싸워. 너는 자존심도 없냐? 그렇지. 내가 자존심이. 너는 남자 아니냐? 그러니까 나는 힘이 약하지. 그렇지. 야구방망이가 있지. 부인은. 이래가지고 부인은 부인대로 야구방망이 들지? 그러니까 야구방망이를 들니까 야! 식칼 있어, 식칼! 사단이가 막 힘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막 귀신들이 막 붙어갖고 막 응원을 하는 거예요. 이쪽 아파카트, 이쪽 두파카트. 이래가지고 박살나버리는 게 육신적 충돌이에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계신다면 오늘부터 육신적인 충돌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꺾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무너져야 돼요. 여러분 안에서 육신적인 충돌이 일어나려고 하는 이 흑암 세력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꺾을 때 하나님은 역사는 시작합니다. 여러분 내면 속에 막 분노가 오지요. 분노. 이거 꺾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예요. 여러분 내면에 막 나는 자존심이 없는 줄 알아. 이씨. 그거 팔 하려고 그러는 거 그거. 옆 사람과 인사하면서 씨 웃읍시다. 씨. 그놈의 그 씨팔이 이게 이걸 하지 말고 그리스도 이름으로 씨팔을 꺾어버려요. 그러면 여러분의 가정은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흑암 권세가 떠나내야 된다니까, 집안에. 그래서 여러분에게 문설주와 인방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발라라! 그 말이 그 말이요. 이걸 안 해요, 사람들은. 절대 육신과 싸우면 안 됩니다. 원망, 불평, 시비가 들어오고 막 짱돌을 잡아서 여러분을 찍으려고 해도 거기에 초점을 맞추지 말라니까. 어디다 시선을 두느냐? 오히려 그 돌을 집어서 자기를 던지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시선을 두지 않고 여호와께 시선을 두고 하나님께 모세가 부르짖었다고 돼 있어요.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이에요. 그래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가 이 백성을 어떻게 하리이까? 내가 이 백성을 어떻게, 내가 하나님 이 남편을 어떻게 해야 되고 이 자녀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답은 딱 하나죠. 그랬더니 모세는 기도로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모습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자녀 앞에, 여러분의 남편 앞에, 여러분의 아내 앞에 하나님, 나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영접하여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닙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며 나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받는 존재 아닙니까? 그렇다면 그리스도를 소유한 사람은 강한 자를 결박해라. 마태복음 12장 29절. 그리하면 하나님이 너와 함께할 것이며 성령은 역사하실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비밀 아닙니까? 자, 그래서 예수님의 약속은 뭐예요? 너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 자신을 직시해라. 여러분 자신을 사실을 사실대로 봐라. 지금 네 속에 무엇이 질병이 있는가? 현실 앞에, 자신 앞에. 간단해요. 아, 나는 그리스도 이름이 잘 안 나오는 거야. 아, 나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늘 느끼며 살았다. 아, 나는 하나님 앞에서 생각이 아니라 늘 뭔가 숨은 문제들이 따라다닌다. 아, 나는 하나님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기보다는 남편에게 긁는 일을 너무 잘했구나. 그 자기를 직시하는 거예요. 성령 충만을 가지고. 그럼 그 성령 충만의 그 능력을 가지고 여러분 자신을 직시하다 보니까 빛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러분 안에 어둠을 보니까 그 빛 대신 그리스도를 가지고 그 어둠을 내어 쫓으면 되는 거예요. 이걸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예요. 그러면 그걸 내어 쫓는 게 뭐냐? 그 방법이 뭐냐? 그게 기도예요. 내 이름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임하였음이니라. 약한 것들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고친다면 하나님의 권능은 시작될 것이다. 원수를 제어할 능력을 너희에게 주셨음이니라. 비밀. 이런 건 안 하고 딴 짓만, 딴 생각만 하고 딴 말만 하니 이게 풀릴 일이 있습니까? 이게 네 인생이 네 생각과 네 마음과 네 언어에서 얽혔도다. 오늘부터 풀어지는 역사가 시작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어떻게 기도를 하느냐? 언약을 붙잡고 기도를 해요. 잘 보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하수를 치면 네 지팡이에 손을 잡고 가라. 네 지팡이를 들고 가라. 보세요. 오늘 여러분이 반석을 쳐서 물을 내라. 이걸 붙잡고 제 기도 제목을 삼고 이것으로 계속 한 주간 하면 열리는 거예요. 오늘 네 지팡이를 들고 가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단 말이에요. 언약을. 그래서 지팡이를 가지고 가서 뭐를 하라고 그래요? 반석 위에 내가 세워 있을 테니까 그 반석을 치면 물이 나올 것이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볼지어다 세상 끝나는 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이 함께 하겠다는 약속. 왜 함께 하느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 이름 사용하라고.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이 무슨 능력이 있냐? 노무현 하면 힘이 있어요, 없어요? 뭐 있어요? 나하고 똑같이 노무현 하면 거기에 뭐가 붙어? 대통령. 이와 같이 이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에는 참 왕이라는 어마어마한 권세가 들어가 있어요. 참 왕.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그리스도라는 이름에는 참 왕이라는 어마어마한 권세가 있어서 그 이름을 부르는 순간 흑암 세력의 대가리가 깨지는 것입니다. 이걸 비밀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거. 그럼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엔 또 무슨 뜻이 있냐? 참 제사장이라는 뜻이 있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대속물로 주려 함. 거기에 뭔 제사장이라는 뜻은 십자가 상에서 인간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저주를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가 담당하셨음이니라. 그래서 모든 과거, 현재, 미래의 저주까지 해결되어지는 권세가 그리스도이라는 그 이름 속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 속에는 생명의 성령이 법이 죄와 사망의 법을 해방시키는 권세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요. 또 어떤 권세가 있느냐? 그 그리스도라는 속에는. 그렇게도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나려고 몸부림을 쳤잖아요. 얼마나 여러분 많이 외쳤죠? 저요 아버지 이렇게 안 해도 돼요. 하늘산에 올라가서 불길 같은 성신이요 주여 아버지 주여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쭉쭉 빵빵 쭉쭉 빵빵 쥐쥐 바이호하이호하 이렇게 안 해도 돼요. 내게 강 같은 강 같은 강 이렇게 안 해도 돼요. 그리스도 있으면 그 그리스도라는 이름이 세 번째 무슨 의미가 있냐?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그 이름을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음이니라. 그래서 하나님을 언제든지 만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문제가 오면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삶의 가난의 저주는 따라갈지어다. 이 권세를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는 네가 내 새끼구나. 어우 좋아 좋아. 성령에서 막 역사하는 거야. 막 능력으로. 그런데 여러분이 이렇게 기도하잖아 주로. 아버지, 저 계집사 제대로 안 믿는 계집사 왜 저렇게 돈을 잘 벌게 하십니까 주여? 그런데 왜 나는 돈이 없습니까? 그러니까 마귀가 듣고는 여러분의 돈줄을 다 막아버리는 거예요. 오늘부터 돈이 없는 사람 제발 쟁쟁거리고 마귀가 듣는 기도하지 말고, 오늘 질병으로 시달리는 사람, 하나님 너무 아파 죽겠시오. 그렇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나보다 더 망치 소리가 들려 이지랄하지 말고 오늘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질병의 고통은 묶임 받고 무너질지어다. 이걸 탁 선포해. 100번만 해버리면요, 무슨 뭐 고통인커녕 지가 하다가 웃어. 아, 내가 진짜 안 했구나. 그래서 성경에 로마서 10장에 보니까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 의미가 담겨 있는 게 바로 그 권세가 담겨 있는 게 그리스도인데, 오늘날 그리스도 이름은 안 부르고 꼭 중들이 부르는 것처럼 주님, 주여, 아버지 이지랄하고 있어. 하나님은 이젠 여러분에게 그리스도라는 단어로 그 이름을 남기고 구름 타고 가셨어요. 재림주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계세요? 이 땅을 정복해놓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보해놔라. 세계복음화. 대단한 거예요. 그 이름을 소유한 자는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되어지는 축복을 받는다 이 말이에요. 우리 교회는 죽은 자도 살아나고 뭐 암의 그림자는 떠나가고 뭐 굳어졌던 사람이 펴지고 뭐 안 풀리던 사람이 일어나게 되고 뭐 안 그렇습니까? 희망이 없던 사람이 희망이 생겼고 돈이 없었던 사람이 돈이 생기고 안 합니까? 나는 왜 안 되지요? 안 되는 사람은 있어요. 오늘 성질이 더러워서 그래요. 요것만 꺾으면 기적이 일어나요. 다른 거 없어요. 천하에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음이니라. 성질로 살아가지 말고 우리에게 주신 그 이름으로 살아갈 때 세계를 정복할 재물 얻을 능을 우리가 얻습니다. 이름. 그래서 하나님은 기도의 기준을 딱 주셨잖아요. 자녀된 신분 권세를 누려라. 이런 건 한 번도 안 누려보고 계속 현실 앞에 무엇을 먹을까만 걱정하고 의심한다면 이그같이 어리석은 사람이 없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니까 그러니까 세상에서도 여러분이 무시를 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여러분에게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하라고 하나님이 남겨주신 편지입니다. 편지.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당신께서 살을 찢어가면서까지 주신 이 편지를 무시하면 되겠습니까? 오늘부터 믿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여러분 신분 권세를 가지고 여러분의 산업을 어떻게 하느냐? 축복받을 이유가 뭐냐? 하나님께서 세계복음화 하라고 이 산업을 주셨사오니 우상과 싸우고 불신자 모든 사람들을 살릴 수 있도록 지금 성령으로 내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상과 싸울 이 기업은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명령하라니까 명령. 선포하고 내리치라니까. 두드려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막연한 노력이 아니고 막연한 비전이 아니고 막연한 성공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을 소유하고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신 문제가 안 오고 더 멋있어지는 거예요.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응답이 나오도록 여러분 선포를 하라니까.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계복음화할 이 산업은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가라! 선포하라니까. 아침에 눈을 뜨면서 회사를 가는데 어떻게 가냐? 그 개집사가 오늘 또 올 텐데 그거. 그 새끼 더럽게 질긴 놈인데 오늘 아버지 주여 그 인간 안 오게 하옵소서 이러지 마요. 그러면 와요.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를 잃어버리게 만들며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지 못하게 하며 사람을 두려워하는 저주의 영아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질지어다. 이걸 딱 한번 해봐요. 정 안 되면 5번 만에 화장실에 들어가서 부끄러우면 지하철 딱 타면서요, 딱 손잡이 잡고 속으로 한번 해봐요. 힘 딱 주고 자세를 잘 취해가지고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이런 것을 맛봐야 된다니까. 사람들은 선포를 안 한다니까. 그렇게도 가난하고 먹을 것이 없었던 갈릴리 출신들이 드디어 선포하기 시작하잖아요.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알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가 너에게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왜 이걸 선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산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모든 과거, 현재, 미래의 저주는 끝났습니다. 선포하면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이게 오늘 비밀이에요. 네가 들고 있는 그 지팡이로 반석을 내려쳐라. 그리하면 물이 나오리라. 선포. 영원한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사용해라. 그 반석을 쳐라. 네가 나를 알았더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리스도를 정말 여러분이 알면 목마르지가 않는다니까요. 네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그 이름을 맛본 사람, 현실에 네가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물동이를 짊어지고 올 필요가 이젠 없다. 나를 알았더라면 너는 네 배에서 생수의 강이 영원히 흘러나리라. 그래서 이 여자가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물동이를 버려놓고 그 이후로 물동이를 짊어지고 왔다라는 단어가 한마디도 없어요. 내가 그리스도를 보았고 만났노라. 그리고 그 여자는 드디어 그렇게도 인생 삶의 의미를 몰라 방해했던 여자가 전도 대열 속에 들어갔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반석 되신 그 그리스도는 빌립보서 2장 6절에 보니까 그는 하나님의 본체시다. 그리스도가. 이걸 소유한 여러분이 그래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라는 말이 말이야. 그 말이에요. 그 이름을 정말 사용한다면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보니까 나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리스도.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네 인생의 모든 문제를 위하여 다 이루었다. 요한복음 20장 19절 23절에 보니까 너희에게는 이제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보혜사 성령을 받으라. 그 이름을 영접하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음이니라. 두려워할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세계복음화하는 우리 전 세계 목사님들 앞에 저는 정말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비유 맞출 것도 없고 당당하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사용해서 이 땅을 우리는 정복해 가는 것입니다. 이게 비밀이요. 누구한테도 덕볼 것도 없어요. 비빌 것도 없고 아부할 것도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짜 한번 그 이름으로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이 법이 김 목사와 예수사랑 모든 가족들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습니다. 여러분은 정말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그 이름을 사용하면 하나님은 물을 내게 하십니다. 해보세요. 마지막 결론 내립니다. 지팡이를 사용하면 반석 대신 그리스도가 물을 내십니다. 내게 있는 그리스도를 사용합시다. 현실 보지 말고 내게 있는 그리스도를 사용합시다. 현장을 정복합시다. 경제를 정복합시다. 문화를 정복합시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룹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해서 물을 낼 주인공들이 이곳에 모였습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 내게 있는 것으로 그리스도 이름을 사용할 때 물이 났던 것처럼 저들도 오늘부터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하여 삶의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게 하옵시며, 가난한 자가 재물을 얻을 능을 얻게 하여 주옵시며, 병든 자가 치유의 역사가 시작되게 하옵시며, 가정의 문제가 오늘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함으로 흑암 권세가 무너지게 하옵시고, 인생 전체에 무한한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